찰스 디킨스 천팔백십이 년 이월 칠일에서 천팔백칠십 년 유월 구일 영국 소설가. 대표작으로 황폐한 집, 위대한 유산 등이 있다. 그의 소설은 지나치게 독자에 영합하는 감상적이고 저속한 것이라는 일부의 비난도 있지만 각양각색의 인물들로 가득 찬 수많은 작품의 온갖 상태가 다 묘사되어 있고 그의 사후 일 세기를 통해 각국어로 번역되어 셰익스피어 못지않은 명성을 누리고 있다. 해군 경리국에 근무했던 하급관리의 아들로 남영국의 포츠머스 교외에서 출생하여 후에 런던으로 이사하였다. 아버지는 호인이었으나 금전관념이 희박하여 디킨스는 소년 시절부터 빈곤의 고통을 겪었으며 학교에도 거의 다니지 못하고 십이 세 때부터 공장에서 일을 하였다. 자본주의 발흥기에 접어들던 십구 세기 전반기의 영국 대도시에서는 번영의 이면에 무서운 빈곤과 비인도적인 노동의 어두운 면이 있었다. 이러한 사회의 모순과 부정을 직접 체험한 그는 가난에서 벗어나려고 자력으로 노력하여 십오 세 때 변호사 사무실의 사원으로 일하였고 이듬해 법원의 속기사 그리고 신문사의 통신원이 되어 풍속의 견문 스케치를 써서 보내는 직업을 갖게 되었다. 이런 것들을 모아 단편 소품집 보즈의 스케치를 천팔백삼십육 년에 출판함으로써 문학가로서 출발하게 되었다. 이듬해인 천팔백삼십칠 년에 완결시킨 장편 피크위크 페이퍼스는 전작의 확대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었으며 이어 올리버 트위스트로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 작가로서 위치가 확고해졌다. 그 후 니콜라스 니클비 니콜러스 니컬비 골동품 상점 더 올드 큐리오서티 샤프 크리스마스 캐럴 바너비 러지 바너비 러지 좀비와 아들 담비 앤드 선 등의 장편, 중편을 발표하여 문명을 더욱 떨치게 되었는데 이는 그가 몸소 체험하여 알게 된 사회 밑바닥의 생활상과 그들의 애환을 생생히 묘사하는 동시에 세상의 모순과 부정을 용감하게 지적하면서도 유머를 섞어 비판한 데에 있다. 천팔백오십 년에 완결된 자서전적인 작품 데이비드 코퍼필드 데이비드 코퍼필드를 쓸 무렵부터 그의 작품의 경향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여 디킨스 후기의 특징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다음 작품 황폐한 집 블릭 하우스가 그 좋은 예로서 그의 전기 작품에서처럼 한 사람의 주인공의 성장과 체험을 중심으로 쓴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인물들을 등장시켜 사회의 여러 계층을 폭넓게 바라보는 이른바 파노라마적인 사회소설로 접근해갔다. 개인의 힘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사회의 벽에 직면하여 그의 자랑거리인 유머도 그 빛을 잃고 무력감과 좌절감이 전편을 흐르게 되었다.
그러나 그의 창작력은 조금도 쇠퇴되지 않아 공장직공의 스트라이크를 다룬 고된 시기 하드 타임즈, 프랑스 혁명을 무대로 한 역사소설 두 도시 이야기 A Tales of Two Cities, 그리고 다소 자서전적인 위대한 유산 Great Expectations 등의 작품 이외에도 대단히 많은 단편과 수필을 썼으며 한편 잡지사의 경영, 자선사업에의 참여, 소인연극의 상연, 자작의 공개낭독회, 각 지방의 여행 등 참으로 쉴 사이 없는 정력적인 활동을 계속하였으므로 그의 건강 상태는 나빠졌지만 쉬려고 하지 않았다. 더욱이 천팔백오십팔 년에는 이십 년 이상 함께 살아왔고 열 명의 아이를 낳은 부인 캐서린과 별거하는 등 정신적인 고통도 겹쳐 천팔백칠십 년 유월 구일 추리소설풍의 에드윈 드루드 에드윈 드루드를 미완성으로 남긴 채 세상을 떠났다. 그는 세계의 각계각층의 애도 속에 문인 최고의 영예인 웨스트민스터 교회에 안장되었다. 그의 소설은 지나치게 독자에 영합하는 감상적이고 저속한 것이라는 일부의 비난도 있지만 각양각색의 인물들로 가득 찬 수많은 작품에는 심각함에서 우스꽝스러움에 이르기까지 온갖 상태가 다 묘사되어 있고 그의 사후 일 세기를 통해 각국어로 번역되어 셰익스피어 못지않은 명성을 누리고 있다.